이분 역시 저희 센터 다니면서 좋아지고 있고 제가 연구 개발해서 더 좋아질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지면 꼭 좋은 모습 영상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재현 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 저번 주 11월 14일 토요일 아침 7시에 TV조선에서 저희 센터와 저와 그리고 저희 센터 다니는 여자분이 몸이 불편하신 분이 방송에 나왔는데요. 제 분량은 제가 운동법도 많이 알려드리고 했는데 많이 <laughs> 편집이 됐습니다. 그 부분은 앞으로 영상 찍으면서 제가 계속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편집해서 다시 보여드리니 한번 보시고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스스로 재활에 전념하고 있는 서현 씨. 손가락 훈련을 위주로 치료를 받습니다.
요거 안 나오고 여기가 살아야 주먹이 딱 잡히니까 지금 잘 안 되죠 이게.
네. 네. 네.
움직일 때마다 극심한 고통이 따라와 그녀를 괴롭힙니다.
그거까지 좀 할 거거든요. 잡아보세요. 다시 한번 할게요. 최대한 본인이 올릴 수 있는 데까지. 그렇지. 다 올리셨나요?
네.
예.
끝까지 들지 못하지만 이게 많이 나아진 거라고 합니다.
힘드실 것 같은데. 처음에 오셨을 때 걸음걸이가 너무 이상해서 보조기를 차지 않으면, 보조장치를 차지 않으면 걷기가 혼자 힘들 정도였고, 상지 같은 경우에도 팔이 많이 뻣뻣해서 강직이라고 해서 긴장도가 많이 올라갔는데, 긴장할 땐 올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그걸 연습을 통해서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손을 잡으시고요.
하루라도 훈련하지 않으면 다시 굳을 수도 있는 몸.
강직이 이렇게 안으로 들리잖아요. 그래서 팔이 이렇게 강직이 심하니까요. 이렇게 본인 스스로 첫 번째 1단계는 지그시 눌러서 이런 식으로 해서 10분 가까이는 해줘야 강직이 풀리거든요.
간단한 동작도 힘에 부치는 서현 씨.
지금 대부분이 손 기능이 제일, 제일 힘들어 하시고, 그리고 걸을 때 발목 기능이 안 나오는 게 두 번째로 제일 힘들어요. 그 두 가지가 포인트로 제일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발바닥이 바닥에 닿는 느낌을 최대한 느끼신 다음에 천천히 유지를 해서 발가락의 느낌이 나는 것까지 천천히 힘을 빼고, 그 다음에 골반을 앞으로 민다 생각하고 쭉 밀어요. 걸려야 되니까 밀고 뒤꿈치,
한 걸음을 떼는 것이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습니다.
뒤꿈치, 그 다음에 골반을 밀어주면서 쭉
힘들어도 꾹 참고 해내는 서현 씨.
아무래도 빨리 낫고 싶다는 마음이 제일 많죠. 크죠. 네. 빨리 직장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이 정도 어려움은 견뎌낼 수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TV를 처음부터 시청하신 분들은 가슴이 굉장히 먹먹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도 처음부터 보면서 가슴 한편이 아팠는데요. 누군가의 엄마 아빠, 누군가의 아들 딸들이기에 이 힘든 병이 걸렸지만 그래도 나이가 젊다면 재활을 열심히 하시면 좋아질 수 있고요. 이분 역시 저희 센터 다니면서 좋아지고 있고 제가 연구 개발해서 더 좋아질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지면 꼭 좋은 모습 영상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센터에서는 이번에 바우처 제도가 있는데요. 나라에서 지원이 나와요. 강북구, 노원구, 그리고 의정부 부천점 거주하시는 분들 장애 등급만 있다면 꼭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신청 도와드리고 그리고 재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